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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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슬레이트 2026 레인지로버 리뷰 스크립트 한국 모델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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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트로 배경음악과 함께 차량 외부 전경을 보여주며 스튜디오 마이크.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바로 럭셔리 SUV 대명사 2026년형 한국 모델 레인지로버입니다. 과연 이번 모델은 어떤 진화된 모습으로 돌아왔을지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시죠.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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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크 표시 1. 외관 디자인 exterior 스튜디오 마이크. 2026 레인지로버는 한눈에 봐도 고급스럽고 강인한 인상을 줍니다. 전면부는 슬림해진 LED 매트릭스 헤드램프와 넓은 그릴이 조화를 이루며 전통적인 박스형 실루엣은 유지하면서도 세련된 곡선으로 다듬어졌습니다. 측면은 크롬 라인과 flush door handle, 그리고 22인치 대형 휠이 눈길을 사로잡고 후면은 심플한 rear lamp와 레인지로버만의 독창적인 디자인 언어가 그대로 살아있죠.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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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크 표시 2. 실내 디자인 인테리어 스튜디오 마이크. 실내에 들어오면 이게 과연 SUV인가 싶을 정도의 럭셔리함이 펼쳐집니다. 최고급 가죽 시트와 wood trim, ambient light가 조화를 이루고 있으며 13.1인치 curved infotainment 디스플레이와 11.4인치 rear 터치스크린이 적용되어 앞좌석은 물론 뒷좌석까지 편안함과 엔터테인먼트를 모두 누릴 수 있습니다. 무소음 전동 시트, 마사지 기능, 그리고 나노입자 공기 정화 시스템까지. 실내는 말 그대로 움직이는 호텔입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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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크 표시 3. 퍼포먼스, 퍼포먼스, 스튜디오 마이크. 이번 2026 레인지로버는 다양한 powertrain 옵션을 제공합니다. 가장 주목할 점은 새로운 별표 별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PHEV 별표 별표와 V8 twin turbo 엔진이 함께 출시된다는 점이죠. 최고 출력은 530마력, 정지 상태에서 시속 100km까지 단 4.4초면 도달합니다. 게다가 한국 도로 환경에 맞춰 전자식 에어 서스펜션, 그리고 전륜 조향 시스템이 적용되어 도심 주행에서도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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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크 표시 4. 안전사양 Safety Features 스튜디오 마이크. 레인지로버는 안전에서도 타협하지 않습니다. 2026년형에는 최신 ADAS 2.5 시스템이 적용되어 차선 유지, 긴급 제동, 사각지대 경보, 그리고 자동 주차 보조 시스템까지 기본으로 탑재됐습니다. 또한 360도 서라운드 카메라와 night vision 시스템도 옵션으로 제공되며 오프로드에서도 안전하게 주행할 수 있도록 다양한 주행 모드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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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크 표시 5. 차별화된 장점 Unique selling points 스튜디오 마이크. 레인지로버만의 강점은 무엇보다 럭셔리와 오프로드 성능을 동시에 잡았다는 점입니다. 도심에서의 품격 있는 주행뿐만 아니라 산악 지형이나 눈길에서도 뛰어난 주행 능력을 발휘합니다. 게다가 럭셔리 브랜드 최초로 완전 무소음 전기주행 모드, 자동 문닫힘 기능, soft close, 맞춤형 옵션 패키지, 그리고 세계 최초로 적용된 웨이드 센서는 오직 레인지로버에서만 경험할 수 있는 매력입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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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크 표시 6 가격 price 스튜디오 마이크 2026 레인지로버의 한국 출시가는 trim에 따라 약 1억 7천만 원에서 2억 5천만 원 사이입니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은 1억 8천만 원대, V8 고성능 모델은 2억 원 후반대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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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크 표시 7 결론 Conclusion 스튜디오 마이크. 자, 정리해볼까요? 2026 레인지로버는 기존의 럭셔리 이미지를 더욱 고급스럽게 강화하면서도 첨단 기술과 오프로드 성능까지 더한 완성형 SUV입니다. 럭셔리를 추구하면서도 실용성과 퍼포먼스를 놓치고 싶지 않다면 이번 모델은 최고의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2026년형 한국 모델 레인지로버 리뷰였습니다. 영상.